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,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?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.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.
아바 아버지여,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.
뭘?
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.
웬일이야?
물 떨어졌어. 권사님 소감 한 말씀. 소감 한 말씀.
아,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산으로 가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어요.
얼마나 더 계실 거예요? 쭉? 은퇴할 때까지? 우리 다, 우리 다 봤어요.